로마서 십사 장 전체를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믿음이 연약한 자를 너희가 봤되 그의 의견을 비판하지 말라. 먹는 자는 먹지 않는 자를 업신여기지 말고 먹지 않는 자는 먹는 자를 비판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이 그를 받으셨음이라. 어떤 사람은 이날을 저날보다 낫게 여기고 어떤 사람은 모든 날을 같게 여기나니 각각 자기 마음으로 확정할지니라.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도다. 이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셨으니 곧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려 하심이라. 기록되었으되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살았노니 모든 무릎이 내게 꿇을 것이요 모든 혀가 하나님께 자백하리라 하였느니라. 그런즉 우리가 다시는 서로 비판하지 말고 도리어 부딪힐 것이나 그칠 것을 형제 앞에 두지 아니하도록 주의하라. 만일 음식으로 말미암아 네 형제가 근심하게 되면 이는 네가 사랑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라. 그리스도께서 대신하여 죽으신 형제를 네 음식으로 망하게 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그러므로 우리가 화평의 일과 서로 덕을 세우는 일을 힘쓰나니 고기도 먹지 아니하고 포도주도 마시지 아니하고 무엇이든지 네 형제로 거리끼게 하는 일을 아니함이 아름다우니라. 의심하고 먹는 자는 성주대하며 믿음을 따라 하지 아니하였기 때문이라.
믿음을 따라 하지 아니하는 것은 다 아멘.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부터 삼 절까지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믿음이 연약한 자를 너희가 봤되 그의 의견을 비판하지 말라. 어떤 사람은 모든 것을 먹을 만한 믿음이 있고 믿음이 연약한 자는 채소만 먹느니라. 먹는 자는 먹지 않는 자를 업신여기지 말고 먹지 않는 자는 먹는 자를 비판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이 그를 받으셨습니다. 아멘. 뭐 먹는 문제가 있었다 하는 것을 감을 잡으실 수 있겠죠. 어, 이 로마 시대만 해도 이 로마 제국 안에 있는 모든 고기들은 우상에게 한번 드려졌다가 그렇게 유통되는 거의 백 퍼센트가 그런 고기였습니다. 우상에게 드려졌던 고기를 어떤 그리스도인들은 그건 그냥 고기일 뿐이다. 우리가 먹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다. 고기는 고기요. 그게 어떠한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다 하고 그것을 먹었던 사람이 있는가 하면 우상에게 드려졌던 것을 어떻게 먹을 수 있는가 하고 채소만 먹는 사람이 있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어, 여러분, 오늘날 이러한 문제들이 또 사실 우리에게도 사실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서로가 먹는 자는 먹지 않는 자를 아주 업신여겼고 또 먹지 않는 자는 먹는 자를 비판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 문제를 가지고 이제 거론을 하기 시작하는데요. 여러분 혹시 어릴 때 고사 지낸 고기 드셨습니까? 교회 다니시면서? 뭐 제가 여러분 뭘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드셨어요? 안 드셨어요? 네, 먹었죠? 에, 기독교인이 고사 지낸 고기 먹어도 됩니까? 안 됩니까? <laughs> 어, 저는 어릴 때 아버지가 그 고사 지내는 현장 갔다 돌아오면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왜냐하면 먹을 게 귀하던 시절에 그나마 고기 같은 걸 맛볼 수 있으니까 얼마나 그것이 맛있고 영양 보충에 기여가 되는지 모릅니다. 교회에 잘 다니면서 아주 맛있게 잘 먹고 그나마 백칠십까지 컸습니다. 그거 안 먹었으면 못 컸어요. 예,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여러분, 기독교인들이 피를 먹어도 됩니까? 고사 그 고기는 제가 나중에 마지막에 답을 내려드릴 거고, 아, 기독교인이 피를 먹어도 됩니까? 어떤 사람은 기독교인이 피를 먹으면 안 된다고 선짓국도 안 드시더라고요. 아, 근데 이상하게 또 순대는 먹대.
<laughs> 순대나 선짓국이나 익힌 건 똑같은데 왜 그렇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먹으려면 다음부터 선짓국 안 먹는 사람은 너 순대 먹지 마. 정확하게 알려줘야 됩니다. 몰라서 그래요. 습관이 돼서 그렇거든요. 이거는 딱 피국이라 딱 생각하니까 안 먹고 순대는 피라고 생각을 잘 못하는 것 같아요. 피 먹어도 됩니까? 어, 성경에, 구약 성경에 보면 피를 먹지 말라라고 분명히 되어 있고요. 피째 그 짐승을 잡아먹지 말라 그랬습니다. 음, 얼마 전에 며칠 전에 지난주인가 우리 김강석 장로님한테서 전화가 왔습니다. 목사님, 녹혈 드십니까? <laughs> 녹혈. 뼈를 잘랐나 봐요. 뼈 속에 있는 그 사슴뿔 속에 있는 피, 녹혈 드십니까? 그리고 곧바로 이어서 하시는 말씀이 신앙적인 이유 때문에 안 드신다면 안 갖다 드리고 드신다면 갖다 드리겠습니다. 예전에 목사님이 안 드셨는가 봐요. 어, 피라고 해서 어쨌든 그런 식으로 바로 이야기를 하시는 게 뭔가 과거가 있었다라는 <laughs> 생각이 들었어요. 저는 그랬어요. 먹어본 적은 없지만 가져다 주십시오. 어, 그래서 제가 먹었습니다. 맛있더라고요. 그 뭐 구론산에 탔는지 달콤하기도 하고 맛있었어요. 아주 하나에 오만 원입니다. 오만 원. <laughs> 광고해야지. 어, 저는 그 부분은 정말 자유합니다. 아, 왜 그런가 하면 여러분 구약에서 피를 먹지 말라고 한 대목은요, 어, 신약에서는 그런 대목이 하나도 안 나오고요. 구약에서 피를 먹지 말라고 했던 것은 피가 죄를 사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짐승의 그 제사를 드릴 때 그 흘린 피가 죄를 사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피를 금지하신 것이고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저와 여러분의 죄를 사해 주시고 단 한 번의 속죄제사가 끝이 났기 때문에 더 이상 그 짐승의 피를 먹고 안 먹고는 아무런 상관이 없다라는 신앙이 제 속에 확실히 있기 때문에 저는 거기에 대해서 너무 자유하고 거기에 대해서 거리낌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 먹는 문제에 대해서는 아무런 문제가 없고 그렇습니다. 여러분, 만약에 피를 먹지 않는다고 한다면 여러분 보신탕도 드시면 안 됩니다. 무슨 이야기인가 하면요, 보신탕은 피보다도 더 무서운 겁니다. 피는 구약의 명령이지만 보신탕은요, 신약의 명령입니다. 사도행전 십오 장 집에 가서 찾아보십시오. 목매어 죽인 것은 먹지 말라 그랬습니다. 사도행전 십오 장에. 아, 요즘 전기 충격기로 잡습니까? 제가 어릴 때만 해도 목매달아서 목을 패서 잡았거든요. 방송 나가는 게. 요즘 개고기 잘못 얘기했다가 큰일 나는데 하여튼 목매달아 죽였거든요. 저 그거 먹었거든요. 아버지는 개소주에 드시고 먹었거든요. 목매어 죽인 거 먹으면 안 됩니다.
신약 성경에서 그렇게 명령하고 있거든요. 어, 절대 먹으면 안 됩니다. 보시면. 만약 피를 어, 먹으면 안 된다라고 주장한다면 똑같은 이치입니다. 그럼 바울은요, 이 고기를, 우상에게 드려졌던 고기를 먹느냐 먹지 않느냐 이 문제에 관해서 뭐라고 이야기를 하는가 하면, 먹어도 아무런 양심의 꺼리낌이 없으면 먹고 양심의 꺼리낌이 있으면 먹지 말라. 단순하게 이야기합니다. 단순하게. 양심에 따라 행동하면 된다라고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또 사도 바울이 뭐라고 이야기를 하는가 하면 육 절인데요. 육 절 말씀 한번 보십시다. 뭐라고 이야기를 했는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나를 중히 여기는 자도 주를 위하여 중히 여기고 먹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으니 이는 하나님께 감사함이요 먹지 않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지 아니하니 하나님께 감사함이요. 자, 먹는 자도 주를 위해 먹는 거고 안 먹는 자도 주를 위해서 안 먹는 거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먹는 자는 그거 먹고 힘내가지고 전도하면 되는 것이고, 안 먹는 자는 자기 자신이 거룩함을 위해서, 주를 위해서 그 자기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자 하는 그 목적에서 안 먹는 거기 때문에 그것도 주를 위해서 먹는 것이고, 둘 다 주를 위해서 하는 것이지, 그거는 이 사람이 나쁘고 저 사람이 나쁘다 그런 이야기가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럼 보통 우리는 이렇게 생각을 하잖아요. 저 사람 왜 이렇게, 왜 저렇게 행동하나? 아, 저 사람 왜 저렇게 행동하나? 저 사람이 저렇게 행동하는 것은요, 그것이 주를 위한 것입니다. 내가 이렇게 행동하는 것은 이것도 주를 위해서 하는 것입니다. 다 각각 다르게 행동하는 것은 그거 다 주를 위한 것입니다. 하나님 그렇게 만드신 거예요. 저 사람은 저렇게 행동하게 되어 있고 또 다른 사람은 이렇게 행동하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자꾸 저 사람 왜 저렇게 행동하지? 라고 이야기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또 사도 바울은요, 뭐라고 이야기를 하는가 하면 오 절에서 또 어, 오 절 말씀 보면 어, 이런 말씀을 하고 있죠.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어떤 사람은 이 날을 저날보다 낫게 여기고 어떤 사람은 모든 날을 같게 여기나니 각각 자기 마음으로 확정할지니라. 먹는 문제 말고 또 하나의 작은 문제가 하나 있었는데 그것은 날, 날에 관한 것입니다. 예수 믿고 유대인들이 여전히 절기를 지켜야 된다, 여전히 그날은 소중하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었던가 하면은 예수 믿는다면 그날은 그렇게 소중하지 않고 그날이 중요한 날이 아니고 그날이나 일반 날이나 똑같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 사도 바울은 뭐라고 이야기를 하는가 하면 어, 각각 자기 마음으로 확정할지니라. 아니, 그날을 중하게 여기면 그날을 중하게 여기고 그날이 다른 날과 또 똑같다 생각하면 그냥 똑같다고 생각하고 그냥 그대로 해라. 네 마음의 생각, 네 마음이 정한 대로 그냥 그렇게 하면 된다라고 사도 바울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날로 치면 이런 겁니다. 어, 요즘 정말 신앙 좋은 사람은요, 어떤 사람은 이런 사람 제가 봤습니다. 금요일 날만 되면, 금요일 날은 금식합니다. 왜요? 예수님이 돌아가신 날이기 때문에. 매주 금요일 하루는 금식합니다. 하루를 못하면 한 끼라도 금식하고 그날은 특별히 기도하는 날로 지킵니다. 그런 사람이 금요일 날 돼서 밥 세끼 다 배 터지게 먹고 돌아다니는 사람 보고 너는 왜 금식도 안 하고 기도도 안 하냐, 이렇게 말할 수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사순절이 되어서 나는 금식하는데 금식하지 않는 누군가에게 당신은 왜 금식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말할 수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럼 바울의 답변은 자기 마음에 정한 대로, 내가 그렇게 정했으면 그렇게 금식하고 기도하면 되는 것이고, 사순절 내가 금식하기로 했으면 그렇게 하면 되는 것이고, 안 하기로 했으면 안 하면 되는 것이고, 자기 마음에 그냥 정한 대로 하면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또 사도 바울의 권면이 뭔가 하면요, 십오 절 말씀인데요. <clears throat> 십오 절 말씀입니다. 십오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음식에 관한, 아까 고기를 먹느냐 마느냐에 관한 문제에 관해서 사도 바울이 아주 중요한, 절대 놓쳐서는 안 될 권면을 하고 있는데요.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만일 음식으로 말미암아 내 형제가 근심하게 이는 내가 사랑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라. 그리스도께서 대신하여 죽으신 형제를 네 음식으로 망하게 하지 말라. 자, 음식 때문에 형제가 근심하거나 실족하게 하지 말라. 음식 때문에 그 형제를 망하게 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예를 들어 드릴게요. 실제 있었던 일입니다. 어느 도시교회에 교회 바로 옆에 그 옷가게가 하나 이제 개업을 하게 됐습니다. 옷가게가 개업을 할 때, 보통 개업할 때 안 믿는 사람들 뭐 하죠? 고사 지내잖아요. 주일날 개업을 하게 됐습니다. 고사를 지내고 이웃이라고 이제 떡을 돌렸는데 교회도 돌릴까요? 돌렸을까요? 안 돌렸을까요? 돌렸죠. 마침 주일날 예배 마치고 장로님들과 목사님이 당회를 하고 있었습니다. 회의가 길어지니 배도 출출하고 관리집사가 떡을 받아가지고 목사님 갖다 드려야 되니까 이제 당회실에다 쑥 내밀어 드렸습니다. 목사님과 장로님들이, 목사님 이거 어디서, 뭐, 어디서 나온 거야? 아, 저 옆에 개업했는데 고사 지내고 떡을 줘서 드시라고 그렇게. 출출하던 차에 얼마나 잘 됐습니까? 맛있게 드셨습니다. 목사님, 장로님 맛있게 드셨는데 마침 그 모습을 복도에 지나가던 새신자가 본 거예요. 그 소리를 들은 겁니다. 근데 그 새신자가 그다음부터 교회를 안 나왔습니다. 어떻게 목사님과 장로님들이 그렇게 행할 수 있는가?
목사님과 장로들은 그 사실을 까마득히 몰랐죠. 목사님, 장로님 아무런 죄가 없어요. 근데 만약에 목사님과 장로님이 그 새신자가 그런 마음을 품고 있다는 것을 알고 그 새신자가 봤다는 것을 알았다면 먹어야 돼요? 안 먹어야 돼요? 먹으면 안 됩니다. 사도 바울은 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내가 먹는 문제로 누군가를 실족하게 한다면 먹지 말라는 것입니다. 근심하게 하지 말고 그를 망하게 하지 말라라고 사도 바울이 권면을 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왜 이 먹는 문제를 십사 장은요, 여러분이 뭐 하나님의 나라나 의와 평강을 희락 그런 말씀이 아니라 십사 장은 먹는 거 안 먹는 문제 이 한 장을 전체를 다 채우고 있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먹느냐 안 먹느냐 때문에 교회가 두 쪽나게 생겼단 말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 중요한 문제를 한 장에 걸쳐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날도 이런 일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습니다. 교회가 두 쪽 나는 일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담임 목사파, 부목사파 나눠서 싸우다가 두 쪽 나고, 장로파, 목사파 나눠서 싸우다가 두 쪽 나고요. 그런 거 아니더라도 조금 약한 문제들도 많이 생겨납니다. 어떤 성가대는 가운을 빨간색 가운을 입느냐 파란색 가운을 입느냐 다 두 쪽 났습니다. 얼마나 이러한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나는지 모릅니다. 교회가 건축하고요. 위에다가 종탑을 세우고 십자가를 다느냐, 종탑 안 하고 요즘 그냥 벽에다가 십자가만 다느냐, 이 일로 가지고 싸우고요. 강대상을 나무로 하느냐 크리스탈로 하느냐, 이거 가지고 죽을 정도로 싸우고요. 뭘로 해야 되죠? 크리스탈입니까? 나무입니까? 대답해 보세요. 나무요? 틀렸습니다. 분위기 맞춰서 하면 돼요. 기능에 맞춰서 하면 되는 것입니다. 어느 목사님이 교회를 부임했습니다. 피아노가 한쪽에 있는데 너무 위치가 마음에 안 들어서 저쪽으로 옮기고 싶어서 청년들 불러 옮겼습니다. 몇 주 후에 쫓겨났습니다. 담임 목사가. 실제 있었던 일입니다. 그 다음에 다른 목사님 부임해 왔습니다. 그 이야기를 들었을까요? 안 들었을까요? 들었습니다. 목사의 눈은 비슷합니다. 여전히 마음에 안 들었습니다. 다시 원래대로 갖다 놨는데 옛날 목사님 옮겼던 그 자리가 딱 피아노 자리입니다. 그래서 목사님 어떻게 했을까요? 매주 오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씩. 착. 사람들이 좀 익숙해질만 하면 또 착. 사람들이 나중에 눈치 옵니다. 옮겨졌는데도 몰라요. 그렇게 해서 옮겼다는 그런 슬픈 이야기가 있습니다. 요즘으로 치면 동영상 예배 드리는 자와 현장 예배 드린 자가 치고받고 싸우고, 여러분, 사도 바울이 또 우리에게 뭐라고 이야기를 하는가 하면 십칠 절 말씀을 이렇게 하고 있죠. 십칠 절 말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십칠 절 말씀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먹는 거 마시는 거 그거 중요하지 않다. 하나님의 나라는 그런 게 아니다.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하나님의 나라는 뭐라고요? 성령 안에 있는 뭐? 의, 평강, 희락 이런 것이라는 것입니다. 먹는 거 마시는 거 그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것 가지고 싸울 일이 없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죠. 또 사도 바울의 이야기는 십구 절입니다. 우리가 무슨 일을 힘써야 되는가? 십구 절 말씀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화평의 일과 서로 덕을 세우는 일을 힘쓰나니. 무슨 일을 힘써야 된다고요? 싸우지 말고 화평의 일을 힘쓰고 서로 덕을 세우는 일을 힘써야 된다라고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또 이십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죠. 이십 절 읽습니다. 시작. 음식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업을 무너지게 하지 말라. 만물이 다 깨끗하되 거리낌으로 먹는 사람에게는 악한 것이. 그 앞부분 보십시오. 음식으로 말미암아 어떻게 하라고요? 하나님의 사업을 무너지게 하지 말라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 이게 무슨 이야기인가 하면 먹는 것 때문에 싸우다가 하나님의 사업이 어떻게 된다고요? 무너질 수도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로마 교회가 지금 고기를 먹느냐 마느냐 이 문제를 가지고 교회가 지금 두 쪽 나서 정말 난리가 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에 도달했다는 이야기예요. 먹는 문제 가지고 싸우다가 그것 때문에 먹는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의 사업을 망하게 하지 말고 무너지게 하지 말라라고 사도 바울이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은요, 또 이런 의미도 있습니다. 어, 먹는 문제 가지고 하나님의 사업을 무너지게 하지 말라 이런 의미도 있습니다. 목사가, 장로가, 권사가, 집사가 술 먹으면 됩니까? 안 됩니까? 술 먹으면 천국 못 갑니까? 예, 뭐 한신대 같은 경우는 목사님들도 술을 드시고요. 천주교는 뭐 떡이 되도록 먹고요. 그러죠? 술 먹는 거하고 천국 가는 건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술 먹어도 될 만한 믿음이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무런 문제 없습니다. 술 먹어도 자기 신앙생활 잘합니다. 술 안 먹고 열심히 보수적으로 신앙생활하는 것보다 더 영성이 더 뜨거운 사람들도 있습니다. 술 드시는 분들 중에서도요. 그런데 목사가 장로가 밖에서 술 먹는 모습을 보고 세상 사람들이 쳐다보면서 지나 내나 별거 없네. 지도 술을 의지하네. 하나님 의지하지 않네. 내가 예수 믿어봤자 아무 소용없겠네. 예수 안 믿겠다. 뭐하러 내가 교회를 다니나. 라고 바라볼 수 있기 때문에 술을 안 먹는 거예요. 덕이 안 되기 때문에. 교회 다니는 사람은 술 안 먹는다는 걸 알고 있기 더구나 중직자는 그러면 안 된다는 것을 세상 사람들도 뻔히 알고 있기 때문에 안 먹는 겁니다.
그럼 바울이 마지막으로 뭐라고 그랬는가 하면은요, 어, 저기 십 절 한번 보십시다. 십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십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네가 어찌하여 네 형제를 비판하느냐? 어찌하여 네 형제를 업신여기느냐? 우리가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리라. 자, 거기 보면 형제를 업신여기라고 업신여기지 말라고요? 비판하라고 비판하지 말라고요? 자, 삼 절도 보십시오. 삼 절도 보면 먹는 자는 먹지 않는 자를 어떻게 하라고요? 업신여기지 마라. 먹지 않는 자는 먹는 자를 어떻게 하라? 비판하지 마라. 첫 번째, 업신여기지 말라는 겁니다. 먹는 자는 먹지 않는 자를 믿음이 약하여서, 약하다는 것이 좀 의미가 좀 그런 의미는 아닙니다만은 먹지 않는 그 사람을 업신여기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것도 못 먹냐? 병신. 그런 소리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전에 제가 부목사로 있을 때 저희 교구에 이제 갓 예수 믿고 이제 교회 나온 지 얼마 안 된 성도가 있었습니다. 어느 날 저에게 전화가 왔어요. 목사님, 제가 집에 있는 부적이랑 이상한 거 다 이게 치우고 싶은데, 떼고 치우고 싶은데 제가 겁이 나서 무서워서 해코지 당할까 봐 도저히 겁이 나서 못하겠습니다. 목사님 오셔서 좀 떼주십시오. 그래서 제가 뭐라고 그랬냐면, 그런 용기도 없어가지고 어떻게 앞으로 예수 믿겠다고 이랬을까요? 그런 말 하지 않고 가서 기도해드리고 다 떼주고 왔습니다. 무슨 얘기를 하는지 아시겠죠? 믿음이 소위 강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믿음이 약한 그것을 업신여기지 말라는 거죠. 그 사람은 그 사람 거기에서 지금 그게 지금 가장 최선이에요. 그 모습이. 두 번째는요, 비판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제 말씀의 주제는 이것입니다. 제가 진짜 드리고 싶은 말씀, 오늘 설교의 제목은 비판하지 말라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비판하지 말라가 몇 번 나올까요? 다섯 번 나옵니다. 일 절 나오죠? 그죠? 그리고 삼 절 나오죠? 사 절 나와요, 안 나와요? 나오죠? 그 다음에 십 절 나오죠? 십삼 절 나오죠? 비판하지 말라는 말이 다섯 번이나 나온다는 것은 오늘 본문의 주제는 비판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서로를 향해서. 여러분 한번 따라 하십시다. 생각이 다를 뿐이다. 저 사람은 저 사람 방식대로 생각하는 것이고 나는 내 방식대로 생각하는 것이지 그걸 가지고 자꾸 비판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생각이 다를 뿐입니다. 하나님 그렇게 만드셨어요. 오늘 사도 바울이 뭐라고 이야기하는가 하면 나와 생각이 다르고 나와 행동이 다르고 나와 신앙 방식이 다른 그 모든 것, 그 사람을 비판하는 것은 곧 누구를 비판하는 것이라고요? 하나님이 비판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사람을 그렇게 세우셨고 하나님이 그 사람을 그렇게 만들었는데 그 사람을 비판하는 하나님을 비판하는 것이라 사도 바울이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또 우리가 왜 비판하지 말아야 될까요? 그것은 주님의 말씀입니다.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뭐라고요? 비판하지 말라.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가 헤아림, 헤아리는 그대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라. 여러분, 이상한 게요, 내가 누굴 비판하잖아요. 남들 안 듣는, 그 사람 안 듣는 듯인데 비판을 했는데도요, 그 비판이 나에게 돌아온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내가 비판했던 그 사람이 나를 비판, 어느 순간 나를 비판하게 되어 있고요. 그 사람이 아니면 다른 사람이 나를 비판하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누군가를 이렇게 저렇게 다 헤아리잖아요. 그러면 나도 똑같이 그렇게 헤아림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 그 사람 나름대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거 아셔야 됩니다. 아, 저 왜 저렇게밖에 못 살까? 아닙니다. 그 사람 나름대로 최선을 다하고 있고요. 내가 모르는 뭔가가 그 사람에게 있습니다. 나는 그 사람을 다 모릅니다. 상황이나 모든 것을 다 모릅니다. 내가 다 모르기 때문에 그 사람 나름 최선을 다하기 때문에 절대 그 어느 누구도 비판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주님의 말씀 따라 비판하지 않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특별히 이 작은 문제 가지고 좀 우리 교회가 큰 대의를 좀 잃어버리지 않는 교회 되셨으면 좋겠고, 또 내가 가지고 있는 그 어떤 것을 가지고 약한 자를 오히려 받아주고 그렇게 또 용납해주는 그런 어, 실족해 하지 않는 그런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얼마나 내가 비판받을 줄도 모르고 다른 사람을 비판하기 좋아하는 사람들인지 모릅니다. 나도 똑같이 헤아림을 받을 것을 모르면서 또, 또 그렇게 다른 사람을 헤아리는 참 어리석은 저희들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서로를 향해 비판하지 않게 하시고 이해하게 하시고 용납하게 하시고 또 다름을 인정하고 살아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그렇게 세우셨고 또 그 사람은 지금 최선을 다해서 지금 살아가고 있으며 우리가 다 모르는 뭔가가 그 사람 속에 있기 때문에 그렇게 행동하는 것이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하나님 아버지, 그 사람을 위해서 오히려 기도해주고 또 그 사람을 또 품어주고 사랑해줄 줄 아는 귀한 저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안타까운 것은 서로 다름 때문에, 인간의 연약함 때문에 교회가 두 쪽 나고 교회가 분쟁하며 서로 싸우고 참 안타까운 모습들이 교회 속에 일어날 때가 있습니다. 우리 교회는 그런 일을 없게 하시고 오히려 그 다름이 서로 조화를 이루고 또 인정하고 화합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고 하나님의 나라를 무너뜨리지 않는 귀한 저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를 또한 삼 일 동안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남은 삼 일 동안도 하나님께서 함께, 함께해 주셔서 믿음으로 또 기도로 또 성령 충만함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승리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 부족합니다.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 주셔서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게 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믿음 주셔서 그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악한 마귀 권세가 우리의 삶에 전혀 틈타지 못하게 하시고 우리 교회에 틈타지 못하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의 성령만이 충만히 우리 개인과 가정과 교회에 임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특별히 이 코로나 가운데 우리의 건강을 지켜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 영적 건강도 지켜주셔서 하나님, 하나님께서 정말 원하시는 또 기뻐하시는 저희들 되게 하시며 영, 영적으로 우리가 건강하여서 참 기쁨과 평안 가운데서 이 어려운 속에서도 또 정말 기쁨 속에 그렇게 생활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